안녕하세요, 박빌딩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금호 이십일 구역 이 도계위 심의 받아서 구역 지정을 하기 전에 고시 공람된 내용을 토대로 해서 확정된 건립세대, 그리고 예상 조합원 비례율, 그리고 조합원 분양가를 토대로 그 이천십팔 년도에 정비사업을 추진하기 이전에 삼억 정도 했던 빌라가 지금은 칠억 원 이상을 호가하는 것을 내용을 토대로 해서 노후 주거지역인데 역세권을 끼고 있는 지역들의 똘똘한 빌라를 잘 샀을 때 아파트 상승률을 상회하는 그런 수익이 반영되는 내용들을 제 영상을 짤막하게 정리를 한번 했었는데요. 오늘도 그와 같은 패턴으로 지금도 투자할 수 있는 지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항상 수요는 많고 공급은 없는 지역인데요. 네이버 부동산을 열어가지고요, 오 호선, 육 호선 청구역 좌상단에 보시면 이 노후 주택가들이 있습니다. 자, 로드맵을 통해서 대략적으로 골목들의 현황들을 한번 보고요. 그리고 제가 임장 가서 영상 찍은 것들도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이 지역에 매물이 없습니다. 보시면 십삼억, 십일억짜리 하나 있고, 뭐 삼십팔억짜리 있고, 요 안쪽에는 지금 매물이 하나도 없죠. 왜 매물이 하나도 없어서 이 지역을 일억 중반 정도 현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꼭 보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정비사업 예정지역을 투자할 때는요, 연접하고 있고 인접하고 있는 지역들에서 얼마만큼 다양한 정비사업을 추진하고 있는지가 중요하고, 두 번째는 이제 역세권의 몇 미터의 위치인지가 중요하고, 그리고 주변에 또 어떤 다양한 개발 이슈들이 녹아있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부동산 플라넷으로 노후도만 놓고 보면요, 중구는 대부분이 뭐 정비사업을 할 수 있을 정도 노후도가 된다라고 잘못 판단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 이 중구 같은 경우에는 사대문 안에 그 다양한 규제들이 많이 있는 지역입니다. 대표적으로 성곽마을이 위치하고 있어서 어, 보존 목적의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추진하고 있는 지역들은 정비사업을 추진하기가 어렵고, 신당 구 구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하 사 층에 지상 칠 층밖에 높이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서울시에서는 뭐 이런 고도지구를 풀어주겠다라는 내용이 있고 용역에 들어갔지만 실제로 얼마만큼 층수가 완화될지 모릅니다. 예를 들자면 신월 칠 동 같은 경우 김포공항 고도지구인데 십오 층까지밖에 인센티브가 없었고요. 향후에 그 인센티브가 얼마만큼 좋을지에 대한 이런 개런티도 안 되고, 사실 지금 투자하시는 분이라면 굳이 리스크를 끌어안으면서 그 지역을 꼭 사야 하는가, 그런 의문점을 찾을 수가 있겠는데, 이 청구역세권, 더블역세권, 일 차 역세권 이쪽은요 노후도가 거의 구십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신통으로 정비사업을 할 수도 있고, 뭐 모아타운도 할 수 있고, 역세권 시프트도 할 수 있는 일 차 역세권 범위에 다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지역들이 계속 시간이 지나도 공급은 없고 수요만 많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평지에다가 신당 십 구역이 그 금호 이십일 구역과 마찬가지죠. 신통안이 아니라 그 오세훈 서울시장 당선 이전부터 원래 정비사업을 하고 있던 데인데 이번에 신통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삼십오 층 높이로 천사백 세대 정도 규모가 이 건립이 되는데, 이 신당 십 구역 소유주들이 제일 많이 투자한 게 이 바로 길 건너에 있는 청구역세권 일 차 노후주택가입니다. 그리고 길 건너의 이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도 제가 과거에 오천 투자로 해서 이 지역에 하나 추천해 드린 게 있는데, 오천만 원 투자해서 몇 달 안에 지구지정이 돼버렸죠.
여기는 지자체에서 추천으로 모아타운을 추진했던 지역이고 지금은 관리계획을 입안 중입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보면 이제 신당 팔 구역도 지금 매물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변의 청구역을 중심으로 동서남북들이 다 정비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정비사업에 대한 기대 심리가 녹아서 투자도 많이 이루어졌고, 현재는 신속통합안으로 이천 세대 이상 규모로 이 정비사업을 수시 공모 예정 중이기 때문에 신축을 투자하시는 분들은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뭐 역세권 시프트로 바꿀 수도 있겠지만 일단 지금 사던 그때 가서 사던 일단 지금도 물건이 없는데 그때 있냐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일억 중반 있으신 분들은 이 지역을 좀 보시면 좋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동대문 디디피가 지금 트리플 역세권인데 여기 뭐가 들어가죠? 지티엑스 B라인이 하나 들어갑니다. 그리고 상단부에는 이육호선 신당역이 있고 오육호선 청구역이 있고 밑에는 삼육호선 약수역이 있죠. 그래서 모든 역세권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노후 주택가인데 지금 노후도 한번 보실게요. 지금 영상으로 나오고 있는 임장 그 브이로그인데요. 제가 작년에 가서 찍은 겁니다. 그때도 매물이 없었다라는 부분 거듭 강조해서 말씀드리겠고요. 어떤 골목을 가던 주차가 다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긴 주차난도 굉장히 심각하고 노후도는 선택적으로 세 가지 정비 사업을 선택적으로 추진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지역을 투자하셔야 여러분들이 정비 사업을 추진하는 그런 절차들이 이루어질 때마다 수익이 계속적으로 개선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서울 요즘에 일 차 역세권 노후주택가는 이제 웬만한 데는 정비 사업을 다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높은 금액을 주고 투자를 해야 되는데요. 이곳은 신축으로 쪼개서 들어갈 수도 없는 게 땅값도 비싸지만 일단 땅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노후도가 굉장히 잘 유지되는 지역이다. 그래서 항상 물건이 좀 다양하게 있었으면 좋겠지만 물건이 잘 안 나오는데 이번에 좀 소액 투자할 수 있는 물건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 길 건너 장충동도 노후도가 심하지만 정비사업을 하기에는 너무 고급 빌라가 많습니다. 그런 리스크도 있고, 이 디디피 밑에 이쪽도 해지 지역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비주거용 부동산이 거의 대부분이고 호텔이나 이런 호스텔 이런 것들이 많아서 동의를 걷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자, 십 구역은 이미 지정돼서 너무 비싸서 투자할 수가 없고, 길 건너 모아타운은 이미 관리계획이 수립 중이기 때문에 투자 금액이 좀 넉넉하게 들어가야 되는데요. 아직 좀 저평가되어 있는 이 일 차 역세권, 청구 역세권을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향후에 앞전 영상이 금호 이십일 구역을 올렸던 것처럼 이렇게 선택적으로 정비사업을 추진하고 수 있는 일 차 역세권 노후주택가가 나중에 똘똘한 아파트 한 채가 아니라 잘 매입해둔 빌라 한 채가 아파트 수익률을 상회한다. 그래서 여러 가지 요건들을 놓고 봤을 때 이 지역이 지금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어서 지금 아니면 내년에도 물건이 없다. 이, 이 부분을 거듭 강조드리겠습니다. 작년에도 없었고 재작년도 없었기 때문에 앞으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자, 항상 서울에는 이렇게 알려진 역세권 노후주택가도 많지만 알려지지 않은 역세권 노후주택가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역들을 저희가 강의를 통해서 어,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이 그 지역에 어떤 정비사업이 가능한지에 대해서도 저희가 또 내용들을 또 피피티로 잘 구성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직 투자를 못하신 분들, 소액으로 시간을 좀 잘 할애해서 입지 중심으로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강의 칠월 달에 있으니까 꼭 참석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뭐 두서없이 뭐 급하게 찍었는데요. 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지루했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